아니, 아니, 총이 여기 있어.
핵 만났습니다.
봐봐, 총.
저 핵만.
내가 총이 여기 있어.
아니, 핵이면 어떻게 이겨?
잠깐, 여기를 연결해서
핵을 이겼습니다.
아니, 근데 아까 진짜
신고해버려.
뭐? 3대1.
사기.
이것 판 3대1.
근데 핵 아니야?
이게 보다 어차피 3대1인데.
저기 있다.
얘도 나가는 거 아니야?
총이 딴 데 있고.
얘 나간 거 같은데?
<laughs> 몸은
왜 승률이 안 오르는 거야? 불리해서?
레알 핵.
아,
레알 핵.
살짝
나 아까 전에 쟤 신고했어. 레알 핵으로.
신고. 인정, 인정.
로벅스 조금만 주라. 아, 우리 어린이는 설마 이런 거 받았는데.
아, 또 받았는데.
난
내가 몇 로벅스 했어?
1008.
아니야, 나 로벅스가 아니었어.
뭘로 했어?
아니야, 나
아이, 씨발.
시발 때문에.
잠깐만. 우리 사격장이다.